그 세계유산 되는 과정, 그리고 이제 무성서원의 역사 특징 이런 거는 이제 지난 시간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좀 세밀하게, 세밀하다는 표현은 그렇고 좀 그래도 강조할 거를 하나하나 그림 봐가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그렇고 이해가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 제일 그 세계유산 지정될 때, 그리고 저같이 연구자의 입장에서 무성서원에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강점이 뭐냐 하면 기록자료가 많습니다. 유물 기록자료가. 근데 이제 그 제일 크게 생각나는 게 이제 고운 최치원 선생이 이제 주, 주향 인물이지만 그 영정이 살아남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분의 문집이 있다는 거. 계원필경이라는 문집이 어떻게 통일신라 경주도 아니고 여기 태인에서 그 발간이 될까. 이거야말로 참 이쪽 그 선비들이 갖고 있는 고운의 최치원에 대한 생각이기도 하지만 유림들의 성격이나 특징이 드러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고운 최치원 선생의 영정하고 어, 계원필경 문집, 계원필경 문집, 이거에 대한 얘기를 제일 먼저 좀 꼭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제 무성서원의 의미라든가 무성서원을 다 답사하거나 남하고 같이 이야기를 할 때 한 번쯤은 사당에 들어가서 고운 최치원 영정, 물론 정, 정읍박물관에 또 있습니다만은 그걸 좀 보고 계원 필경이 갖고 있는 역사적 의미라든가 이런 걸 좀 생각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유적으로서 그 기록자료가 이제 조금 연상해서 볼 수 있는 게 그 아까 얘기했던 피향정이라는 정자하고 유상대라는, 유상대라는 게 유상이라는 게 이렇게 선비들이 모여 앉으면서 시를 풀면서 이렇게 술잔을 물에 띄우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꽃이나 이런 걸 띄우면서 그걸 하는. 근데 그 자리가 바로 우리 태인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향정이고, 그래서 그것하고, 그 다음에 불우원 정국인이라고 이 우리 그 무성서원과 인연을 가졌던 선생님의 상춘곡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시야 있고, 어, 이런 것들을 좀 이번 기회에 같이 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는 무성서원이 세계유산 되기 전에 이 불우원 정국인과 관련된 그 뭐죠? 그 자료관, 전시관도 있고 그 아, 안에 송정이라든가 하는 정자들, 루대들 이런 것들이 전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연결을 해서 무성서원의 선비문화와 연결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서원 운영에 관련된 생생한 실제 문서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이 무성서원이다. 물론 뭐 도산서원이나 옥산서원이나 다른 서원도 있죠. 그런데 우리처럼 이렇게 그 생생한 선 가해지 않은 문서들이 종류별로 이렇게 남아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 좀 여러분하고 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그 유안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학생 명부거든요. 서원생들의 명부. 그래서 이제 그 명부를 보면 여기에 출입했던 사람들이 어떤 성씨이고 어떤 사람들이고 어떤 신분이었는가 이런 걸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이 잘 남아있는 데가 우리 무성서원이에요. 그래서 이걸 유생안, 원유안, 원생안 불렀는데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노비안이 있더라고요. 그건 이제 서원을 운영할 때 노비를 나쁜 뜻으로 보지 말고 서원에 소속된 노비들이 뭘 하는 거냐면 지금 같으면 관리요원들이죠. 뭐, 뭐 요새 같으면 밤에, 밤에 숙직도 하고 또 유생들 밥도 해줘야 되고 아니면 뭐 거기에 뭐 청소도 해줘야 되고 건물이 낡으면 그 고쳐야 되고 그걸 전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서원 노비안이 그대로 살아있는 곳이 바로 우리 무성서원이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완문과 절목이라는 표현을 여기 써놨는데 이게 뭐냐면 때에 따라서는 시행령이기도 하지만 학칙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절목 같은 거는 원생들이 들어와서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림에 지금 표지에 그림들이 다 저 글자들이 써 있겠지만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무성서원이 살아 움직이는 정말 역사 삼백 년인 사백 년이 움직이는 역사가 보이는 거죠. 어, 이 완문과 절목은 무성서원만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세부 연구를 더, 더 진행할 수도 있는 그런 대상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원록이라는 게 뭔지 아시나 모르겠어요. 심원. 심자는 찾을 심자고 원자는 서원 원자거든요. 서원을 방문한 사람들의 방문록이죠. 요새 같으면. 우리 요즘 가면 어디다 쓰잖아요. 근데 그걸 쓴 걸 분석을 해보면, 아, 이게 뭐, 이제 정답은 아니겠지만, 아, 김씨들이 많이 온 데다. 소, 노론계가 많이 온 데다. 예를 들면, 관리들이 많이 온 데다. 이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잘 분석을 해보면, 천칠백 년대 무성서원에 온 사람들을 삼백칠십팔 명을 분석해 보니까 어떻다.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봉신록이라는 게 보이지 않게 정말로 살아있는 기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이야 방문록 안 쓰지만 옛날에 오면 꼭 써야 돼요. 후손이 올 때, 재향인물의 후손이 올 때 우리 할아버지를 모시기 위해서 왔다. 또 여기 출신의 선비 중에서 과거에 급제한 사람이 선생님 저 과거 급제했습니다. 선생님 도움으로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관리가 태인이 현검으로 왔을 때 꼭 와서 인사해야 되죠, 여기.
이제 그런 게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 봉원, 저 봉심록이나 시문록 이런 자료가 그대로 남아 있어서 그걸 보면 이 서원의 이 뭐랄까 흐름이랄까 성향이랄까 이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무성서원이 이 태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성향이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그 자료가 남아 있다. 그 다음에 서원의 제물책이라는 게 뭐냐면 제수를 올릴 때 물 먹기. 그러니까 요즘은 여러분 그런 것들을 안, 못 들어보셨으면 혹시 식상하기, 한자로 밥식자에다가 상, 밥상하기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하자는 아래 하자에 기록기자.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이 아까 노비 얘기를 했지만 서원의 유생들이나 관리자들이 식상하기를 꼭 만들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서원의 제향에 참여하거나 행사에 참여했던 사람이 밥을 몇 사람이 먹었는가를 적어놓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삼십팔 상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거기 사람 이름을 적는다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 참여일이 딱 나오고 그걸 통해서 어, 인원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기를 쓰더라고요. 식상하기를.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향일이 오늘인데 일부 인물들은 먼 데 사는 분들은 사흘 전부터 와서 묵어요. 사흘 전부터 먹고 자고. 그리고 가까이 있는 분들은 어제 저녁에 오고 이제 오늘 지내고 내일 가는 사람도 있고 오늘 가는 사람이 있고 사흘 있다 가는 사람이 있고. 그게 다 기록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 하면 그 기록이 있어야 노, 서원의 경제 문서가 되는 거죠. 그걸 갖고 밥값을 지불해야 되고 다 되니까. 이제 그런 책이 다 남아있더라고요. 그리고 제물록도 예를 들면 시장본 기록이 나오는 거죠. 그때 돼지 한 마리는 얼마에 샀고, 닭은 어떻게 샀고, 콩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럼 뭐 제기를 어떻게 만들, 이런 거를 그대로 기록을 남겨놓은 데가 무성서원이에요. 그래서 무성서원이 앞으로 좀 더 연구를 하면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예요. 하나는 그 사액 받을 때 기사, 그 다음에 최치원 영정을 갖고 올 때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딴 기록이 있는데, 지금 이제 연액기사라는 게 아까 얘기한 천육백구십육 년에 무성서원이 그 청액을 올려가지고 사액을 받고, 사액 받은 거, 사액을 받았다는 건 임금님이 무성서원이라는 걸 글씨를 써서 줘서 그걸 갖고 현판을 만들어서 앞에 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 전체가 의례라든가 기부사실이라든가 건물의 수리라든가 위패의 봉안 등 전 과정을 상세한 책으로 만들어 놨어요. 아마 이거는 어 사실 요것만 가지고도 지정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은 무성서원 소장, 소, 저, 세계유산 됐지만 무성서원의 문서를 제가 지정하자고 제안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문화재청에. 그러니까 영정은 당연히 지금 보물돼 있지만 무성서원 고문서도 이건 분명히 지정해야 된다라고, 물론 좀 전라북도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국가지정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특히 연액기사 같은 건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다른 서원들에서 볼 수 없는 자료라고.
그 다음에 중수일기는, 중수기는 거의 다 많아요. 예를 들면 현판 중에 중수기, 중수기 이런 게 많은데, 지금 무성서원에는 천칠백팔십삼 년, 천칠백팔십 년 정조 때거든요. 이때의 중수일기가 자세히 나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세밀해요. 물목에서부터 사람에서부터 일정에서부터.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했느냐 했더니, 중수를 모든 걸 중수한 게 아니라 사당을 중수하는데, 중수하는 게 바로 최치원 영정을 쌍계사 갖고 모시기 위해서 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그 중수일기 속에 영정을 모셔오는 거, 그 다음에 중수하는 내용들이 다 일기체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참 이거는 또 그 정말 그대로 살아있는 문서잖아요. 천칠백팔십삼 년이면 그 문서가 만들어질 때에서도 지금까지 이백삼십 년이 된 거잖아요. 이렇게 원자료가 그대로 남아있는, 이제 이런 것 같은 게 보이지 않게 그 무성서원을 설명할 때 아주 재미있는 자료가 되는 거죠. 어, 뭐 이거 내에도 자료가 많아요. 딴 게. 이거 내에도. 예를 들면 뭐 아까 노비안 얘기에 좀 그런 것도 있고, 동서, 동서제 유한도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책을 기, 저 기부한 거 얘기도 있고, 그 건물 질 때마다 건물이 다 다르니까 건물마다 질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좀 말씀을 드리면 현판과 기문이 이제 많이 남아 있어요. 지금 여기 사진에 이제 그 강당에 걸려 있는 현판 하나 사진을 찍었는데, 우선 제일 먼저는 사액서원이니까 임금이 내려준 무성이라는 사액, 그걸 한 건물, 그게 강당 앞에 걸려 있는 거죠. 이게 제일 이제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현가루라는 게 바로 무성현가에서 무성서원의 상징적인 용어거든요. 무성현가루, 현가루의 글씨, 이게 이제 가장 큰 것이고, 그 나머지는 이제 강당에 걸려 있는 중수기들인데, 에, 그 내용 중에서 이제 강당 중수기, 그 다음에 현가루 창건기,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최치원 선생 문집 중간기, 그 다음에 무성서원지를 발간할 때 개간기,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구체적으로 내가 이, 이 예를 드는 이유가 그대로 이게 그 요즘 말로 하면 그 기록으로 그대로 남은 거죠. 그 아카이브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건 요새는 참 그 돈 들여가지고 저 전문가들 해가지고 만들어서 표, 뭐 번호 매겨갖고 해놓고 아카이브라고 그러는데, 솔직히 제가 볼 때는 그 고문서하고 이 현판들이 아카이브더라고. 음. 그게 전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성서원은 그거를 그래도 비교적 잘 남겨진 곳이다. 그리고 특히 십팔, 구 세기 거는 거의 완벽하게 남아있는 거다. 그래서 이게 저는 앞으로도, 어, 우리가 다시 연구도 해야 하고 그러겠지만 제대로 이해하는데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또 하나 마지막에 이건 좀 큰 묶기일 것 같은데 요 얘기만 좀, 요거는 좀 강조를 하고 싶은 게 아까 그, 그 병오의병이라는 병오창이라는 얘기를 제가 한번 아까 다음 지난 강의에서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병오년에 창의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제 면암 최익현이 와서 그, 어, 그 강습례를 할 때 와서 요새 같은 말하면 특강 내지는 격려 아니면 뭐, 어, 의병 일으키자라고 하는 이제 강연을 한 셈인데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무성서원의 전통과 특징으로 강조할 것이 바로 강습례의 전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거꾸로 이런 생각이에요. 최치원 선생이 어디서 왔을까요? 여기 원래 정읍 사람인가요? 태인 사람인가요? 제가 공주대 교수잖아요. 청양 사람이에요. 충청도 사람입니다. 근데 충청도 사람 여기를 왜 왔을까요? 소문을 들었죠. 무성서원에 가면 강습례를 할 때 선비들이 백여 명이 모인다. 그 자리에 가서 의병의 기치를 왜 우리가 해야 되는 걸 얘기하자. 뭐 이 얘기해서 오신 거 아닐까? 그래서 그때 그, 그거가 관련돼서 이 강습례의 전통이 어떻게 내려왔는가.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금 서원의 교육 의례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교수님이 글을 썼는데 무성서원의 강습례가 특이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자료도 잘 남아있고. 그래서 어, 그 세부적인 내용이 나는 활용해서도 이런 게 재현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흥학당의 전통, 향음주례와 향약의 전통을 이어서 이 저 무성서원의 강습례, 말하자면 교육, 강학, 요새 같으면 특강, 여, 연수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자료가 어, 강습례 그 자료가, 강의 자료가 이게 전부 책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갑을 기사라고 해가지고 어, 강해 때에 어떤 일로 어떤 일이 벌어졌다. 그 다음에 절목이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강습례는 진행을 한다. 그리고 홀기라고 그래서 의례로 이렇게 말하자면 강습례를 진행할 때 사전에 하는 예법 같은 거, 그리고 모였던 자리, 자리 배치 뭐 이런 것들, 이게 전부 책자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역시 이제 무성서원을 얘기하면 십구 세기 말에 상징적인 우리 그 한말의 유생들이 모여서 어, 뭔가 새로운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곳이 바로 아, 무성서원이구나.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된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 방금 얘기했지만 그거와 연결해가지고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유생들이 모여서 강습례를 할 때 천구백육 년에 면암 최익현이 와가지고 지금 서서 강연을 하고 있잖아요. 저 그림에 보면. 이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되고 일본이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래도 되겠습니까? 선비의 기질이 뭡니까? 뭐 이렇게 했겠죠. 그 모습이 바로 강습례의 전통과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지역의 지성인들의 센터, 모임의 장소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참 멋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충청도에서 최익현이가 왜 왔을까? 내가 그런 농담을 한 이유가 강습례의 전통이라는 걸 최대로 활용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우리 태인 출신의 임병찬이라고 하는 의병 창의의 인물이 있어요. 그분이 손을 벌린 거죠. 최 선생님, 면암 선생님 이쪽에 오십시오. 우리가 지금 이런 뜻을 같이 하는 우리 인물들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선생님이 한번 그 의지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면암이 왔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무성서원이 바로 병오 창의의 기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무성서원에 가면 병이 창의의 기적비가 딱 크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행사도 많이 합니다. 세미나 같은 것도. 그리고 이제 이때 해서 정읍, 순창, 태인, 곡성 이런 데 가서 창의를 하다가 결국은 순창에서 이제 마감을 하고, 어, 최익현 선생은 이때 대마도로 끌려가죠. 이제 이런 게 바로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의병정신, 지성사식 전통, 사회적 활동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굉장히 특징이다. 어, 이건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이제 뭐 재향 인물도 그렇고 역사도 그렇고 이런 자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떠세요? 자랑스럽습니까? 전라도 사람으로서 어, 전라북도에 무성서원이 있다는 게 자랑스럽다. 아이고, 나 몰랐는데 아, 이번 기회에 잘 들었으니까 한번 가서 좀 확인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다른 말씀 못 드렸지만 앞으로 또 더 저보다 더 자세히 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 이번에 강좌 세 개를 통해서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상대적 가치, 특성 이런 걸 말씀드렸으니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제 남아있는 문제는 이제 답사 좀 가십시오. 한번 가서 보십시오. 뭐 친구들하고 가서 좀 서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도 드렸지만 이 서원이 이십일 세기 현재에 어떻게 이게 연결이 될까? 그냥 과거로 돌아가는 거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전통이 이십일 세기 현대사에 어떻게 맞냐. 저는 그래서 서원의 지금 프로그램을, 활용 프로그램을 할 때 제일 제가 강요, 강조하는 게 뭐냐 하면 모여서 토론하는 걸 하자고 그래요. 모여서 토론. 각자가 사회를 보는 눈, 시대 문화를 보는 눈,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사회, 뭐 지금 교육의 문제점, 뭐 그런 걸 하는 데가 서원이죠. 여기서 뭐 글자 배우고 차 마시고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 그 무성서원이 가졌던 오래 전통을 좀 살려서 활용하는 거, 그리고 좀 태인의 사족들, 이 선비들에 대한 자긍심이 좀 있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지역에 이런 선비들이 이런 모습으로 무성서원을 중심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정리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듭니다. 다시 한번 그 요점을 한번 그 좀 정리해 놓은 거를 한번 다시 한번 새겨 보시면서 제 강의를 마칠 텐데, 서원은 그냥 제사 모시는 곳이 아니라 정신사적, 지성사적 거점이다. 이거는 정말로 먹물들이 사회로 활동을 한 그런 근본적인 장소다라는 거. 그 다음에 무성서원은 아홉 개 서원 중에서 마을 속에 있는 정말로 그 생생한 것이고, 그 다음에 흥학과 이 교육의 터전에서 만들어진 특별한 곳이다. 그리고 여기에 모셔진 최치원을 포함한 인물들의 행적이 특이하다. 이걸 통해서 어, 무성서원이 갖고 있는 개, 개체적인 특성 이런 걸 볼 수 있고, 특히 이제 최치원이나 불우원 정극인이나 그 다음에 신잠 같은 사람들의 그 인력 이런 것을 같이 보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 자꾸 얘기하지만 호남에서 으뜸가는 서원으로 무성서원이 뽑힌 게 그냥 뽑힌 게 아닐 거다. 그것을 지금과 말씀드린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강조했던 어떤 그 밑바탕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좀 어렵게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또 이런 기회 아니면 어떠니까 재미있게 생각하시고, 혹시 부족한 거는 다른 책자나 이런 걸 보면서 보시면 아마 또 다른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